내가 이렇게 말하면 난 너보다 잘 배웠고 너보다 많이 알아. 이런 다 오만함을 갖고 있잖아. 자연에서 씨를 뿌릴 때 너 씨는 햇빛 좋은 데로 가 골라가면서 뿌리지 않잖아요. 무작위로 떨어지는 거야. 그냥 무작위로. 내가 태어난 자리가 도둑질하는 집안이야. 그러면 그 환경에 물드는 거야. 맞잖아요, 이게. 이게 자연의 법칙입니다, 이게. 자, 자연 공부, 마음 공부 한다면서 뭘 공부를 해? 이게 공부 아니에요. 그래서 그 길이 옳음인지 틀림인지 모르고 살아온 이 세월. 그죠? 평등하니까. 다만 그 방법이 어떤 거에서 살았냐의 차이만 있습니다. 어떤 경계 상황이 딱 되면 이때 무엇을 기준으로 행동을 합니까? 이때 봤던 이 기준으로 행동을 딱 해버려. 이게 소똥벌레가 똥을 묻히고 사는 것과 똑같아. 사람은 각자 차이는 있지만 다 그만그만한 게 있어요. 근데 인정을 하지 않고 너는 그러니까 이상한 놈, 나는 조금 괜찮다 싶으니까 잘난 놈. 이래서 어떻게 해서 본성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거야. 본성이 선이냐 악이냐는, 자, 이제라도 이런 이치를 알았으면 여러분이 개과천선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거 아니냐. 자기를 자꾸 알아갈수록 울음이 나는 거야. 요걸 먼저 인정을 해버려야 그 다음에 나는 어떻게 하지라는 어떤 게 생기잖아. 씨를 뿌릴 때, 그죠? 반드시 이 속에는 진리의 종자를 내보냅니다. 이렇게 말하면 내가 참 머쓱해져요, 사실은. 이때 존재했던 분은 진리의 이치를 아는 자, 부처라고 하지 않았어요. 이치에 맞는 말을 했을 뿐이야. 어디에 물들지 않고. 왜? 더 내가 말하면 이제는 법은 없다. 진리는 서서히 문을 닫습니다. 이제. 나는 여러분의 마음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우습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힘이 있으니까 법을 말할 수 있는 거고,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다.